안녕하세요. 오늘은 천마산행길에 올라보았습니다. 아, 제법 많은 비가 내렸고 낙엽이 많이 가라앉은 상태라서 한번 일찍부터 올랐는데요. 바람이 얼마나 불었는지 나뭇가지들도 많이 떨어져 있고요. 그런 사이에서 이렇게 청천마가 하나 올라온 것을 만났습니다. 아, 주위를 살짝 열어보는데, 아, 이럴 수가. 덩그러니 혼자 올라와 있습니다. 아, 모데기를 만나야 하는데, 아, 방향은 이쪽 방향인데 아쉽지만 첫 청천마로 시작합니다. 아주 납작하니 골프채처럼 잘생겼습니다. 데리고 이동해 볼게요. 자, 또다시 싹대감 굵은 청천마를 하나 만났습니다. 주위를 뿌리 확인을 해보고, 어, 위쪽으로 뻗었습니다. 열어볼게요. 어라, 아, 이 녀석도 완전히 겉에 노출된 대로 이렇게 하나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도 지금 이렇게 저 뒤에도 여기에도 여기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어, 여기 하나 더 보입니다. 열어볼게요. 아, 나와 있는 아이들이 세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너무 약하게 대들이 올라와 있어요. 아, 한번, 자, 에이, 크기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아이고, 그나마 낙엽이 가라앉아 있어서 만났던 녀석입니다. 아마 비가 오지 않은 상태였으면 볼 수가 없었을 정도로 싹대가 자라있진 않았어요. 다시 이 자리는 싹 덮어주고 이 녀석들 데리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다시 하나의 천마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살짝 열어볼게요. 우선 방향이 어디를 향했는지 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이쪽은 돌인데 저쪽인가? 어, 아래쪽을 향했으니 둥글게 한번 또 열어볼게요. 아, 이 녀석도 딸랑 혼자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방향. 아, 아, 아이고. 아, 이 녀석도 혼자입니다. 아, 없어요, 없어. 데리고 다시 이동합니다. 큰 무더기 하나 만나기를 바라면서 돌아볼게요. <coughs> 또다시 천마를 만났는데요. 이 녀석은 제가 좀 전에 지나가면서 밟고 간 자리 옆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앞에서 보아서만은 알 수가 없어서 걸어가다가 뒤를 돌아보면 또 다른 풍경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어, 두 개, 세 개, 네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자, 한번. 아우, 완전히 거저먹기입니다. 오, 크기감도 좋은 편이고요. 아, 이렇게 일찍 올라온 아이들 보면 대부분이 건천에 얕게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깊이 박혀있는 아이들은 그 형태도 <coughs> 둥근 빛에, 아니 둥글게 자라는 형태가 많고요. 자, 조금 더 열어볼게요. 아, 이야, 이렇게 하나가 더 보여요. 나무 뿌리에 걸리면 머리가 연해서 쉽게 떨어져 버리니 조심조심. 자, 아, 내 발에 밟힌 녀석은 하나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부러진 아이도 찾아야지요. 뒤인가? 아, 여기 있구나. 에헤이. 아, 그루터기는 크지 않은데 요 그루터기 밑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이고, 쉬워라. 이제 막 올라온 아이들이라서 조금 더 열어볼게요. 아, 이렇게 또 있습니다. 오, 요 옆에도. 아, 이 나무 옆으로 꽤나 많은 아이들이 올라오나 봅니다. 이런 곳은 조금 늦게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 오면 한 번 더 열어봐야 합니다. 아이고, 야, 형태 정말 최상급입니다. 아, 오, 아이고, 이 녀석은 그냥 싹대만 잘라주겠습니다. 밑에 새끼나 오래, 아니 영양분이나 되라고. 세력도 워낙 약하고. 하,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만났습니다. 데리고 더 이동해 볼게요. 자, 또다시 하나가 보이고요. 두 개가 보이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원을 그린 것 같은데 두 개밖에 보이지가? 아, 이야, 와, 크기가 아주 좋습니다. 어, 이 녀석 방향이, 아유, 아, 나무 뿌리 때문에 영상 끄고 채취해 볼게요. 자, <laughs> 나무 아래에 두 개가 올라와 있고요. 아, 이쪽으로도 두 개, 여기도 보이고요. 아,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방향이, 아, 어, 요 옆으로도 두 개가 더 보이고요. 아직 모자를 벗지 않은 아이도 보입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하나가 올라와 있어요. 아, 아, 여기도 하나, 여기도, 그리고 오, 야, 여기까지 제법 많은 아이들이 올라왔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아홉, 아홉, 열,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자, 이 녀석은 다른 무더기일 것 같은데 조금 떨어져 있는 거 보면, 어, 요 위쪽을 열어보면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안이 보이고 이 나무를 사이에 두고 애들이 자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하나 보여요. 자, 어, 아이고, 나무 뿌리가, 오, 어우, 아, 나무 뿌리들이 주위에 많이 엉켜서 이 녀석은 영상 끄고 캐볼게요. 어휴, 나무 뿌리. 차, 지렁이.
보자 보자. 자, 올해 처음 커다란 모데기를 만났습니다. 요 녀석들 데리고 좀 더 열심히 돌아볼게요. 이제는 제대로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축하해주세요. 아, 두 번째로 이동한 자리는 저만 아는 자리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다니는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아직 시기가 이른 것인지 지금 이곳에서는 딸랑 이 녀석 하나가 지난밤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자리는 벌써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올라오고 있는데요. 올 때마다 하나, 두 개씩만 비추고 아직 제대로 된 모덕이는 만나질 못했습니다. 아, 이 녀석은 좀 깊게 박혀 있습니다. 으.
이렇게 깊이, <laughs> 깊이 박혀있는 아이들은 형태가 골프채 모양이 아니라 둥근, 아유, 아유, 형태를 대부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아, 자, 역시나 둥글었습니다. <laughs> 둥글고 거의 일자로 뻗었어요. 자, 아쉽습니다. 아쉬워. 웬만큼 돌아볼 자리들은 다 돌아보았고요. 이제 세 번째 산행지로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부탁한다. 이동해 볼게요. 자, 세 번째 산행지로 <coughs> 이동하여서 몇 해 전에 개척하였던 곳에서 이렇게 천마들이 올라온 풍경을 보았습니다. 지금 형태가 큰 원을 그리면서 넓게 분포되어 있어요. 이제 막 지난밤에 올라온 아이들입니다. 크기감도 아주 작지만 늘상 보는 곳이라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마다 그래도 개체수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 한번 아, 채취해 볼게요. 아래부터 아, 아휴, 시작부터 나무 뿌리가 아, 조금 이따 보고 이 녀석부터 캐보겠습니다. 깊이 박혀 있지 않아서 아유, 어, 아, 나무 뿌리 때문에 아이고, 상당히 많이 엉켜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끄고, 아유, 이것도 나무 뿌리 캐야 할 것 같아요. 제대로 된 녀석 하나 캐서 보여드리려 했더니 아유, 안 되겠습니다. 영상 끄고 한번 캐볼게요.
네 번째 산행지로 이동했고요. 이렇게 가래나무 뿌리 사이에 올라오는 아이투를 만났습니다. 이 가래나무 뿌리는 워낙 단단해서 캐는데 아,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싹대 안 풀리고 잘 캐볼게요. 자. 까꿍. 반갑다. 청설모. 아우, 모델이야, 모델. 오. 아이고. 잘 가. 자, 지금은 다섯 번째 산행지에서 꽝치고요. 여섯 번째 산행지로 이동하여 보았습니다. 아직 주위의 환경들은 천마가 많이 나올 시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빠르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는 자리를 찾아서 지금 며칠째 돌고 있습니다. 아, 아직 제가 좋아하는 찔레꽃도 피질 않았고요. 아카시아도 아니 피었고 붓꽃도 아직은 제대로 피질 않았습니다. 그 세 개가 제대로 피는 시기가 저는 천마가 시작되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올해는 그 꽃 피는 시기가 상당히 늦습니다. 아, 다니면서 보아도 가장 먼저 찾는 곳은 제일 먼저 올라왔던 자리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 자리 중에 한 곳에 왔는데 이렇게 거의 건천에 노출이 된 아이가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아, 자, 어, 크기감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 주위를 더 열어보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이른 시기라서 그냥 저 나와 있는 녀석 하나만 데리고 옆을 좀 더 돌아볼게요. 이쪽으로 제법 많이 나오는 자리가 있는데 그곳 상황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자리 이동해 볼게요.